오늘은 제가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작성된 이야기입니다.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. 오전엔 빵집에서 저녁엔 호프집에서 일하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죠. 어느 날 새벽 시간대 알바가 갑자기 나오지 않아 제가 대신 마감 시간까지 일을 하게 됐습니다. 그날은 평소보다 늦은 새벽 2시쯤 퇴근을 했습니다. 집까지 걸어가면 20분 남짓. 택시비가 아까워 걸어가던 그 길. 하필 가로등까지 고장나 불빛 하나 없는 으슥한 주택가를 지나야 했죠. 불안했지만 금방 지나가겠지 싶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제 맞은편에서 천천히 들어오더니 저를 스쳐 지나가지 않고 제 걸음 속도에 맞춰 기어가듯 다가오는 겁니다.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. 뭔가 잘못됐다. 잡히면 끝이다. 그 생각이 드는 순간 저는 죽을 힘을 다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머리가 하얘졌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. 이 길만 빠져나가면 괜찮을까? 하지만 도로에 차가 한 대도 안 지나다니면 어떻게 하지? 온갖 생각이 뒤엉킨 채 그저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. 마침내 길이 끝나고 큰 도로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. 원래라면 텅 비어 있어야 할 도로 위에 충돌 사고가 나 비상등을 켜두고 멈춰선 두 대의 차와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 출동한 경찰차 한 대가 서 있던 겁니다. 저는 살았다는 안도감에 그만 다리에 힘이 풀려버렸습니다. 그런데 그때 검은 승용차가 제 앞에 와 멈춰서더니 조수석 창문이 스르르 열렸습니다. 조수석에 앉아있던 남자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
운 좋네.
그 말을 남기고 차는 유유히 사라졌습니다. 그 후 어떻게 집까지 갔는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. 그 사건 이후 알바도 그만두었고 10년이 지난 지금도 해가 지면 밖에 돌아다니기가 꺼려집니다. 여러분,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. 늦은 밤 외진길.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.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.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